저는 오늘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요한복음 10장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선한 목자이심을 스스로 선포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양은 제자들, 우리를 의미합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를 빗대어 예수님과 인류에 대해서 설명하신 말씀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목축업이 가장 중요한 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목자와 양의 친밀한 관계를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을 때에 모두 다 잘 이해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목자, 그리고 예수님 믿는 우리를 양으로 비유하셨습니다. 고대 근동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양들을 방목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방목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방목은 정말로 말 그대로 풀어놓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저희 할아버지께서 소를 키우셨는데 아침이 되면 소를 그냥 풀어놓으셨어요. 소들이 좋아라 하고 1분도 안 돼서 다 도망가더라고. 근데 그때에는 울타리들이 있어가지고 그 소들이 가는 그것을 다 제한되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의 방목은요, 울타리가 없습니다. 여름날이 날이 좋아서 여름날이 되면요, 한번 방목을 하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며칠에서 몇 주 동안 방목을 하며 밖에서 자기도 하는 그러한 방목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가 참으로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밤에는 짐승으로부터 양떼를 지키기도 하고 양들을 다 보호하는 것이 목자의 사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밤, 그 밤에 들판의 목자들에 대한 구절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지역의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그렇죠, 여러분. 목자들이 이만큼 자기 양떼를 보호하며 지키고 있다, 밤에도 지키고 있다라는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구약의 그 유명한 목자가 있습니다. 목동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어렸을 시적에 목자였던 시적에, 목동이었던 시절에 사울왕에게 이러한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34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어린 다윗이 목자 생활을 하던 일을 사울에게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고대 근동에서는 목자가 자신의 양을 지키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다윗도 곰이나 사자들로부터 자신의 양을 지키는 목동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다윗과 상대가 안 되는 정말로 크신 선한 목자이십니다. 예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이실까요? 왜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실 수 있나요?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유일한 양의 게이트, 양의 문이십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양들이 영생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선한 목자이십니다. 오늘 본문 먼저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첫 번째 시작. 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오직 예수님만이 양의 주인이시며 목자이시기 때문에 당당히 문으로 들어가 양들을 초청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양이 있는 우리의 문이 아닌 다른 데로 몰래 들어가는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절도자요 강도라고, 문이 아닌 다른 곳으로 들어가 양들을 현혹케 하고 넘어뜨리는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절도며 강도인 그들은 양들을 다른 곳으로 인도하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양을 유혹하여 가야 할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문으로 이끄십니다. 자신의 양의 문으로 이끄십니다. 어느 문입니까? 오늘 10장의 7절과 9절에 예수님이 이끄시는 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문인지 같이 한번 이것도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만이 유일한 문인데 바로 양의 문이십니다. 양이 들어가야 될 문이에요. 그런데 그 문은 9절 보세요. 내가 문인데 그 문은 어떤 문입니까? 구원을 주는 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만이 구원을 주시는, 구원의 게이트로 들어가게 하시는 유일한 문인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유일한 문이에요? 여러분 9절 밑줄 친 거 잠깐 보시죠. 9절에 나로 말미암아 들어간다라고 써 있어요. 예수님으로만 말미암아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10장에서는 분명히 밝힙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데로 넘어가는 것은 유혹하고 다른 길로 걸어가는 문, 강도며 절도자가 행하는 것은 다른 곳으로 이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세상 철학일 수 있습니다. 강도요 절도자인 자들은 세상 철학으로 양들을 이끌고 미혹합니다. 강도며 절도자인 이들은 악한 종교 유대교를 의미합니다. 구원의 문을 방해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의 문, 양의 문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이십니다. 오직 한 문입니다. 다 천하에 다른 이름을 준 이름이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오직 한 것, 한 길, 한 문, 바로 구원의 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의 문이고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입니까? 이 구원은 정치적으로 로마로부터의 구원이 아닙니다. 경제적으로 가난으로부터의 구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 구원의 문, 양의 문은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죄로부터 구원받는 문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10장은요 너무 놀라운 장인데요. 예수님이 구원의 문, 양의 문이라 설명하시면서 그 구원을 어떻게 하실지도 기록되어 있어요. 어떻게 우리를 구원의 문으로 인도하십니까? 10장 11절과 15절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는 선한 목자라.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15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여러분, 예수님만이 양의 문, 구원의 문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어떻게 죄로부터 구원하실 것인가? 목숨을 버리시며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이 사실을 믿으면 구원의 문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11절과 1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양들을 위해서 두 번이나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구원의 문으로 초청해 주시는 선한 목자인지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양들을 위해서라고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랬던 그들까지도 품으셔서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려주신 분. 예수님의 말씀은 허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에요. 정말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목숨을 버리셔서 우리를 위해 죄로부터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것이 얼마나 큰 진정한 선한 목자의 모습입니까? 목숨을 버려 양들을 위해 살리신, 그 목숨을 버리시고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살리신 그 유일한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과 우리가 틀린 걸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연애할 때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연애할 때 사랑하는 사람 만났을 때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너를 죽도록 사랑해.
아, 저만 그랬어요? 너를 영원히 사랑해. 근데 그 말은 조금만 지나면 신빙성이 없습니다. 조금만 지나면 이해관계가 틀어지면 서로 싸우기도 합니다. 영원히 사랑해라는 말이, 영원이라는 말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영원히 사랑해, 죽도록 사랑해 했는데 이제 정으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정을 넘어서 이제 의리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정과 의리를 넘어서 전우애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말로만 사랑하신 게 아니에요. 말로만 양들을 위해 죽으신 것이 아니에요. 정말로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셔서 죄를 사하셔서 우리를 구원케 하신 영원한 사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사랑과 틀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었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을 죽이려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한 아가페 십자가의 그 사랑. 그래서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를 구원의 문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 여러분, 요한복음 10장은 상당히 논리적입니다. 우리 양들을 자신의 목숨을 버리셔서 구원시키시고 그 구원시킨 결과까지도 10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10장 27절 28절, 우리를 양의 문으로 구원의 문으로 인도하신 결과를 같이 읽어봅니다. 내 양은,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를 구원의 십자가에 목숨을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영생을 너에게 준다. 요한복음 10장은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선한 목자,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하신 문이라고 선포하시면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는 영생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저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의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강도며 절도자인 세상 철학을 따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삯꾼들인 이단들의 말을 따라갈 필요가 없고 그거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단들이 여러분, 우리를 유혹하는 시대입니다. 미혹하는 시대입니다. 이단들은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고 양들을 현혹합니다. 양들을 위해서 이단들은 목숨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단들의 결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다 이단들은 돈 문제와 관련이 있어요. 이단들은 다 성적인 타락과 관련이 있어요. 이런 삯꾼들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요즘 인터넷 설교를 많이 듣습니다. 좋은 점도 많지만 실상은 우리에게 많은 피해를 줍니다. 이들 이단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팔아서 교묘하게 많은 설교 영상을 올리며 양들을 다른 문으로 인도합니다. 미혹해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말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강도며 절도자, 세상 철학 따라가지 말고 경험 따라가지 말고 이것에 미혹되지 말고 선한 목자이신 그 목숨을 버리시고 그 목숨을 버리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원의 문으로 인도해 주셔서 양의 문으로 인도해 주셔서 영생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오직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보다 앞에 가셔서 인도해 주세요. 앞서 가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의 이름을 다 아시고 각각 부르셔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10장 4절 본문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기 양을 시작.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BBC 다큐멘터리에서 정말로 양들이 주인의 목소리를 알까 하는 그 성경 말씀을 시험하기 위해서 실제 실험을 했습니다. 근데 실험을 했는데 양들 세 명이, 각각 세 명이 주인 한 명 외에 다른 사람 세 명이 이름을 부르는데 양들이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정말로 주인이 양의 이름을 부르니까 양들이 오는 실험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먼저 앞서가셔서 우리 이름을 부르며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4절 말씀 잠깐 보세요. 앞서가신대요. 이 앞서가신다는 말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신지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우리 목자 되셔서 앞에 가셔서 우리의 어렵고 힘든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주십니다. 그 우리 인간의 가장 어렵고 큰 힘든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이에요. 근데 예수님 먼저 앞서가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다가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죽음도 부활, 승천하셔서 먼저 앞서가셔서 영생이 정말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앞서가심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사실을 첫 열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이 앞서가셨습니다. 우리의 죽음까지도 이길 수 있는 것을 앞서가셔서 보여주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이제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예수님이 앞서가셨습니다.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번째 열매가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이 첫 번째 열매면 그 다음이 예수를 믿는 우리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앞서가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주셔서 죽음도 극복하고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보이시겠다라고 앞서가셔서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이뿐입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의 어렵고 험한 인생길 가운데에 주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목자의 사명, 목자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신명기 31장 8절에 이 목자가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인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신명기 말씀 읽어볼까요? 그리하면 시작. 그리하면 여호와가 그가 네 앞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여러분의 목자가 내 앞에 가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해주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앞에 가셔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놀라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앞서가셔서 우리를 어려운 길 가운데에서 함께 해주시고 돌봐주시고 앞서가시면서 우리 어렵고 인생 험한 길 가운데에 다른 길 갈 때에 우리를 붙잡아서 같은 구원의 문으로 인도해 주신 그 주님의 목자 되심을 바라봤어요. 그런데 더 은혜가 받은 게 있어요. 10장 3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장 3절입니다. 문지기는 시작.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다 아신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의 이름을 각각 불러내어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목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여러분을 만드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을 아시고 여러분의 모든 걸 아시고 여러분이 곁길로 갈 때에 누구누구야 글로 가면 안 돼라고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분이 얼마나 큰 선한 목자이십니까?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인생길 갈 때에 누구누구야 그리로 가면 안 된다. 내가 네 이름을 알고 있다. 내가 너를 알고 있다. 힘을 내야 돼. 다시 한번 힘을 내야 돼. 우리를 앞서가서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 그 선한 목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든 상황을 아셔서 앞장서셔서 가장 좋은 길, 가장 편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여러분의 이름을 아셔서 힘들 때마다 이름 불러주시는 주님, 토미 워커의 찬양 중에 내 이름 아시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후렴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아바 아버지라 부를 때 그가 늘 들으시죠. 그렇습니다. 선한 목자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앞장서서 나아가십니다. 우리가 그 길로 가면 안 돼라고 이름을 불러주시고 내 맘에 성령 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셔서 좋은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다윗이 목자였을 때, 목동이었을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이 물어갔을 때 용감하게 나아가 양을 보호했다는 고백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은 나를 만드시고 나를 지으신 창조주시기 때문에 내 생각도 하시고 나의 모든 환경과 나의 여건을 다 아시는 그분은 여러분을 가장 좋은 쉴만한 물가와 가장 좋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름을 불러가며 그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시편 23편 1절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1절과 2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노라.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목자이십니다. 나보다 앞장서셔서 내 이름을 불러가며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나를 따르라. 내가 앞장서서 가겠다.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따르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 말씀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선한 목자 되신 주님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림 한번 잠깐 보시겠어요, 여러분? 얼마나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 양들을 맨 앞에 서서 또 딴 길로 갈 때는 직접 잡아와서 이어 매시고 우리를 간다. 저 주님 위에 있던 양은 바로 접니다. 주님 말을 너무 안 들어가지고 제가 주님이 이름 불러와서 저를 안고 어렵고 힘든 길을 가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 여러분의 이름 부르시며 직접 여러분 업고 가장 어려울 때에 주님이 가셨다라는 거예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인생길 그래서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 그분이 나를 인도하기 때문에 나는 떨리지 않습니다. 고백하시는 신앙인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영혼의 양식을 주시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혼의 만족 주시는 예수님 안에 거하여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꼴을 먹여주시는데 영혼의 양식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10장 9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구원의 문이시잖아요. 양의 문이시잖아요. 그래서 구원을 받고, 한국말로는 또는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헬라어 성경에서는 και라는 단어를 사용해서요. και란 뜻이 뭐냐 하면은 그리고라고 번역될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and라고 번역을 잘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문, 양의 문으로 인도해 주시고요, 우리에게 꼴을 먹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꼴을 먹여 주신다. 그 꼴이 뭘까요, 여러분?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9절인데 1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장 10절입니다. 도둑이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생명, 구원의 문으로 인도해 주셨죠. 생명 주셨죠. 영생 주셨죠. 그리고 주님 안에 거할 때 생명의 떡 말씀 주셔서 영원히 살찌게 하시는 꼴을, 풍성히 얻게 하시는 꼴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꼴, 영원히 성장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미 요한복음 6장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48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영원히 성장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말씀으로 오신 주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우리 영원히 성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태초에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셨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말씀이세요. 태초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계셨습니다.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죠. 그래서 말씀이었던 그가 2절부터 보세요. 2절에 그가 되는 거예요. 말씀, 그 예수님이 된 인칭이 바뀌었죠. 그라고 예수님으로 바뀌었죠. 말씀이신 예수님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3절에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님 없이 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셔서 예수님 말씀 먹고 영원히 살찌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말씀 먹어야 영원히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육의 양식에 대한 관심이 참 많습니다. 다이어트 합니다. 해야 돼요. 체지방 관리를 합니다. 당에 좋은 음식을 먹습니다. 이처럼 육에 대한 음식에 관심이 많은데 오늘 여러분에게 도전드립니다. 영혼의 꼴, 생명의 떡, 주의 말씀을 얼마나 보고 있는지, 주의 말씀을 얼마나 묵상하고 있는지, 그래서 내 영혼이 성장하고 있는지 뒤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창세기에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이렇게 만드셨어요. 세상 다른 동물과 완전히 틀리게 만드셨어요. 6일까지 모든 걸 창조하신 다음에 사람을 만드셨을 때 사람에겐 딱 하나를 더 좋은 걸 하나를 주셨어요. 그것은 뭐냐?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영혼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육이 성장해야 되지만 내 안에 생기를 불어넣은 영혼이 성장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도전드립니다. 말씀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꼴을 먹고 영혼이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 영혼이 성장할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며 선한 목자의 인도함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4절과 7절을 같이 한번 고백해 봅시다. 내 안에 거하라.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여야만 된다. 영원히 성장할 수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 말씀 안에 거하시는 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 큐티하고 있잖아요. 매일매일 말씀 큐티 묵상 보며 주님의 말씀에 꼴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생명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1년 통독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1년에 정해진 시간에 성경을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영혼이 성장하겠습니다라는 그 성경 통독하며 우리 영혼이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 성경 공부들이 중앙교회에 배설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여하셔서 말씀의 꼴을 먹으며 선한 목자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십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은 유일한 양의 문, 구원의 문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십니다. 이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신 분입니다. 이 선한 목자는 말씀만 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문으로 이르게 하시고 영생을 주신 선한 목자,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선한 목자는 우리보다 앞장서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렵고 떨리지 않습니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내 이름을 아시고 내 모든 생각을 아시고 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에 이름 불러주셔서 다시 우리를 가장 좋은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에게 우리에게 말씀의 꼴을 먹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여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